예, 여러분 이제 자두 수확을 다 하고요. 이제 나서 또 저희가 방제약을 뭐를 어떻게 살포해야 되느냐 하면은 수확을 다 했다고 해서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자두나무는 9월달, 10월달에 살충제 한 번씩 쳐주는 게 좋습니다. 무슨 약을 쳐야 되느냐 하면 순나방약. 순나방은 10월달까지 엇끝을 찝어요. 그러면은 상단부가 결국은 수세가 죽기 때문에 1년생, 2년생, 3년생은 키워야 되니까 물론 순나방약을 쳐야 되고요. 지금 성목들도 순나방약을 이렇게 신초 새로 나온데요. 끝에 부분을 순나방이 찝기 때문에 끝에 부분을 찝어놓으면 나무에 상당한 지장이 옵니다. 결국은 수세가 죽어요. 그래서 순나방약, 노린재약을 꼭, 노린재는 월동까지 하기 때문에 노린재약을 꼭 살충제를 나방 위주로 해서 9월 달에 한번, 10월 달에 한번 살포하시고요. 그리고 잎 떨어질 때 보르도액 66식이나 42식을 살포해 주면 아주 좋습니다. 추위자두나 도담자두, 가을자두 다 수확을 했다고 해서 약을 게을리 하시고 살포 안 하면은 그만큼 손해가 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충을 잡기 위해서는 9월, 10월에도 나방약 위주로, 순나방약, 노린재약 위주로 약을 한 번씩 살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